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부에게 정답지를 공개하는 날입니다. 정부 관계자들 이 방송을 들으시고 정답지를 꼭 챙겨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부에게 집값 잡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오늘의 제목이다. 그래서 정부 관계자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알면서도 일부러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정답지를 통해서 집값 잡는 방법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초부터 정부는 집값을 잡는다는 명목으로 부동산과의 전쟁을 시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26가지, 7가지, 8가지 뭐 셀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부동산과의 전쟁을 한다는 명분이 무엇이었습니까? 한강변, 어디 한강변입니까? 강남, 서울 강남에 한강변 아파트 이거 잡겠다고 서민들과 아무 연관없는 이 서울의 한강변 아파트 잡겠다고 부동산과의 전쟁을 한 겁니다. 도대체 이 한강변 아파트, 강남에 특히 전체 아파트들 중에 비율이 몇 퍼센트겠습니까? 아니면은 서울의 한강변 아파트가 비율이 도대체 몇 퍼센트입니까? 서민들과 상관은, 인생과는, 이 생활과는 전혀 거리가 먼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무슨 전쟁을 합니까, 이걸? 네, 그래서 이 서울의 한강변 아파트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희소합니다. 서울 내에서도 굉장히 희소하고, 그래서 이 서민의 삶과는 전혀 관계없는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이 굉장히 희소한 아파트다. 그래서 저는 이 전쟁의 대상이 애초부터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도 서울 강남의 한강변 아파트는 비싸고요. 10년 전에도 비쌌습니다. 20년 전에도 비쌌어요. 여전히 비쌌습니다. 그래서 뭐 대기업이라든가 재벌이라든가 그리고 무슨 뭐 사업을 크게 해서 뭐 성공한 사람들 아니면 연예인들이 사는 아파트의 전유물입니다. 근데 왜 전쟁을 하죠? 이런 아파트들. 그래서 빈대 하나 잡겠다고 초가상가 다 태워버렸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전쟁의 발단, 그래서 이 명분 자체가 아예 없었습니다. 부동산 전쟁이라는 이 명분 자체가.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재난지원금도 저는 이거를 뿌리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네, 당연히 뭐 정부 입장에서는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으로 봤을 때는 코로나 때는 힘드니까 뿌리는 게 맞죠. 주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재난지원금을 주면서 화폐 공급량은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당연히 이건 재정지출이죠. 재정정책 중에 하나는 재정지출이고 이 금융정책이 아닙니다. 회수가 안 돼요.
그래서 뭐 화폐에 대한 통화량을 정책을 만드는 것이거나 뭐 금융정책, 그 중에서도 금리정책 이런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하고는 우리가 재정지출을 통한 이 재난지원금은 돈이 다시 회수가 안 됩니다. 당연히 재난지원금을 많이 뿌리는 대신 어떻게 됐습니까? 화폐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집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중적인 지금 모순을 가지고 지금 재난지원금을 계속 뿌리면서 집값을 잡겠다. 이 그냥 한마디로 모순이죠. 그러면서도 이 조금만 이 뭐 25만 원 이렇게 재난지원금을 주면서 가계대출을 또 올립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가 아파트는 이미 대출이 아예 없으니까 상관이 없어요. 대출 금리하고는. 사실 이 가계대출이 올림으로 인해서 결국에 타격을 받는 사람, 피해를 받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영세사업자들, 자영업자들, 서민층들만 다 피해를 입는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논리죠. 네. 그래서 이거를 집값을 잡는 방법을 제가 정답지를 딱 드린다고 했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마찬가지로 지금 생각할 때 계속 아이러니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일부러 그러는지 저는 상식에선 우리의 시장경제의 논리로 보면은 전혀 납득이 안 되는 이유들이 설명을 할 수 없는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정부 가계부채와 또 전면전 선포한다고 합니다. 전쟁 또 한다고 그래요. 이제는 부동산과의 전쟁이 아니고 가계부채와의 전쟁을 한다고 합니다. 이 가계부채와의 전쟁을 하게 되면 누가 피해를 받습니까? 15억 이상의 고가 아파트는 애초부터 대출이 없는데 그 사람들이 무슨 피해를 입겠습니까? 서민들만 다 피해를 입고. 그래서 DSR 조기 도입, 뭐 전세 대출도 마찬가지요. 밑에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DSR 조기 도입하고 전세 대출 규제를 또 본격적으로 한다요. 그러니까 서민 죽이기예요. 서민 죽이기. 말만 무슨 가계대출이라고, 예, 서민 죽이기죠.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것이 과연 부동산과의 부동산 시세를 잡겠다는 거와 연관이 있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꾸준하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2000년 이후부터 저축의 시대에서 투자의 시대로 넘어왔죠. 금리와 전혀 연관이 없죠. 그러면 남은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냥 서민 죽이기란 얘기죠. 그럼 이 또 모순이 또 안 생깁니다. 가계부채를 가지고 정부에서는 집값을 올렸던 원인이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이 무엇입니까? 국민 탓을 한다는 겁니다. 사실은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국가부채예요. 왜 국가부채에 대해서는 언급을 전혀 안 하죠? 가계부채 지금 뭐 6% 작년 비에 비해서 6% 초과됐다. 당연히 초과될 수밖에 없죠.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안 되니까. 코로나 때문에 삶에 지금 기반이 지금 무너지고 있으니까 대출을 해서라도 이 코로나 동안은 견디겠다는 이 서민층들의 지금 발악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따른 지금 국가부채에 대해서는 전혀 지금 얘기를 하잖아요. 사실상 어떻습니까? 국가부채와 전쟁을 해야지 가계부채와 전쟁을 하고 가계부채와 전면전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근본적으로 돌아가서 정부에서는 빨리 이 문제를 패러다임을 바꿔야 된다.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스탠스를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정부는 가계부채와 전면전을 하지 말고 국가채무, 국가부채, 정부 부채와의 이 전면전을 선언을 해야 되는 것이 저는 옳다고 보고 있습니다. 국민탄 더 이상 하지 마라. 네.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이 보시면은, 네, 답이 나왔습니다. 이 사진에 보시면은 답이 다 나왔어요. 아파트값, 집값 잡는 방법은 여기서 딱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300만 무주택 국민 집값 폭등시킨 정권에 분노를 한다는데, 이 사람들이 왜 아직까지 2300만 이 국민들이 무주택이겠습니까? 저는 이 집값을 올라간 이유를 잘 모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 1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부 관계자들 이 정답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1번 뭐라고 나왔습니까? 공공임대주택 확대라. 이 공공임대주택 확대하면은 집값 안 잡힙니다. 공공임대주택을 축소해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축소해야 됩니다. 예. 지금 공공임대주택이 3만 가구가 공실이에요. 그리고 서울시만 2조 원이 적자입니다. 전국으로 따지면은 수조 원이 지금 적자입니다. 그거 다 국민 혈세로 나가고 있어요. 혈세. 우리가 내 세금으로 다 지금 충당하고 있습니다. 적자를. 그러면 공공임대주택을 축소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양질의 아파트를 공급을 해주면 되죠. 이 자리를. 그러면 집값이 잡히죠. 양질의 아파트 공급을 대신에 공공임대주택을 지으니까 이게 집값이 잡힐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공공임대주택이 아니에요. 양질의 아파트 공급을 해달라는 겁니다. 양질의 아파트 공급이 부족하니까 집값이 오르게 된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정부 관계자분들. 그리고 두 번째가 무엇입니까? 임대사업자 특혜를 폐지하라. 임대사업자 특혜를 폐지하니까 전세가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월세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전세난민이 아니고 월세난민이 되는 겁니다. 네. 유주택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주택자. 그리고 무주택자가 있습니다. 똑같아요. 항상 얘기하는 거. 무주택자들한테 혜택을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혜택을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주택자리 길거리 나왔습니다. 기업이 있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노동자가 있습니다. 노동자들에게 혜택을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됩니다. 이게 혹시 무엇입니까? 시장경제의 원리예요. 기업에게 혜택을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업이 이윤이 늘어나죠. 매출이 늘어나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노동자를 더 구해야 됩니까? 아니면 노동자들을 실직을 시켜야 되겠습니까? 노동자를 더 구해야 되죠. 그럼 노동자들에게 혜택이 가는 겁니다. 유주택자들이 있고 다주택자들이 있습니다. 무주택자들이 있습니다. 유주택자들에게 다주택자들에게 혜택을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히 무주택자들에게 혜택이 돌아가는 겁니다. 예. 당연한 거죠. 유주택자들을 다주택자들에게 혜택을 주니까 전세금이 안정된다는 겁니다. 전세금을 굳이 올릴 필요가 없어요. 혜택이 있으니까. 그런데 다주택자들, 유주택자들에게 혜택을 축소하고 세금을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무주택자들이 이 세금을 다 전가로 받습니다. 네, 불이익을 다 전가로 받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지금 보시면은 임대사업자 혜택을 폐지하라는 것이 임대사업자 혜택을 줘야지 예, 집값이 안정된다. 이렇게 보시고 요 밑에 있습니다. 맨 오른쪽 3번입니다. 이게 분양가 상한제 규제 완화를 규정한다는데 분양가 상한제를 시장 경제답게 시장 논리대로 풀으라는 겁니다. 시장 논리대로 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히 공급이 늘죠. 이윤이 보장되니까. 건설사들, 시공사들, 그러면 보니까 우리가 어떠한 구역에서 이익이 보장된다 그러면은 당연히 공급에 대해서 우리가 뭐 시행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뭐 정비구역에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활발해지겠죠. 사업성이 더 높아지니까. 그런데 분양가 상한제를 축소시키고 규제 완화를 계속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업성이 없는 겁니다. 누가 여기를 개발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누가 여기다 아파트를 지으려고 하겠어요? 어느 정비사업자가 빨리 서둘러 가지고 아파트를 만들려고 하겠습니까? 안 합니다. 아무도. 나한테 이윤이 없다, 나한테 이익이 없으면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그것이 뭡니까? 시장 논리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이익이 발생하지 않는데 어느 정비업체가, 어느 지금 정비사업자가, 어느 시공사가 누가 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정부 관계자분들 이 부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지 나왔죠. 정답지 제가 공개한다고 했습니다. 공공임대주택 없애면 됩니다. 아니면 대폭적으로 축소해라. 지금도 3만 가구입니다. 미분양이. 공실이에요. 더 이상 만들면 안 됩니다. 이게 공공임대주택으로 성공한 나라가 없습니다. 집값 안정을. 뉴욕 사례도 마찬가지고 일본 사례도 그렇고 그 주위의 핵심지, 관광지 아니면은 조망권이 보장된 아파트 값만 계속 더 올렸습니다. 샌프란시스코도 마찬가지고 홍콩 사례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임대사업자 특혜를 줘야지 서민들이 주거 안정이 됩니다. 2번. 그리고 3번. 시장 논리대로 시장 자율에 맡기라는 겁니다. 미분양이 나든 완판이 되든 그렇게 해야지 활발하게 시공사도 마찬가지고 정비구역도 마찬가지고 나한테 이윤이 돼야지 움직인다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부 관계자들한테 정답지 딱 드렸습니다. 지금 밑에 여기 세 사람이 정답지 딱 들고 지금 얘기를 하네요. 정답지 반대로 들고. 네, 그래서 이 방송을 듣고 정부 관계자들이 이제 한번 반성을 하고 더 이상 국민 탓하지 마시고 가계부채와의 전면전 하지 마시고 국가부채와의 정부 부채와의 전면전을 빨리 서둘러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